이백 명이라니. 이백 명, 이백, 이백, 이백! 아, 이백 명 감사합니다. 와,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제대로 시작한 게 작년 팔월부터였는데 십이월까지 육 개월 동안 구독자가 딱 백 명이 됐습니다. 근데 지금 일월 달에 딱 백 명이 더 늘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당연히 제일 큰 공신은 저희 주린이, 네, 박셀에 몰린 여직원이 가장 큰 공을 세웠고요. 근데 뭐 이번 주도 사실 찍고 싶은데 어, 우리 주린이가 몸이 좀 안 좋은 것도 있고, 그리고 문제는 계속 떨어지니까 이게 찍을 때마다 미안한 거예요. 계속 요즘에 물어보기도 그래서 주식 얘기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아마 몰래 보면서 상처를 많이 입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혹시라도 저번에 응원해 주신 분들처럼 <laughs> 계속 물려 있으니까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웬만하면 제가 또 잘 부담을 안 주려고 그래요. 막 괜히 제가 찍자 찍자 하기도 그래서, 아니 뭐 조금이라도 반등이 되고 올라야지 <laughs> 이게 찍을 맛이 나지. 계속 계속 줄줄줄 떨어지는데 이제는 진짜 미안해서 못 찍겠어요. 그리고 뭐 괜히 찍는데 부담이 혹시라도 될까봐 그래서 조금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그 상태에서 저는 사실 땄는데 뭐 자랑하기도 그렇고, 어, 국내 주식은 별 다른 거 없고, 제가 저번에 니콜라 들어갔다고 말했었는데 지금 좀 많이 올라졌어요. 비욘드미트랑 뭐 그런 것들 올라져서 어, 한동안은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국내장 때문에 사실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. 보통 직장인들 주식할 때 아침에 출근할 때 화장실 몰래 가거나 아니면 뭐 엘리베이터 안이라든지 점심 먹을 때나 심지어는 밥 먹고 커피 마실 때도 계속 쳐다보잖아요. 뭐 일할 때는 보기 좀 그렇지만 이렇게 짬날 때마다 쳐다보는 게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국내 주식을 많이 뺐고요. 그래서 오늘은 짧게 그냥 감사 인사 드리는 거고, 아 그리고 저도 박셀 샀습니다. 네 주를 먼저 샀고요. 정찰병 보냈는데 역시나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달리고 있고, 어, 저희 주-, 직원들 중에서도 몇 명 지금 오히려 싸다 싶어서 들어가는데 다 물렸어요. 이번에는 수익을 제가 낸다기보다는 주린이한테 조금 희망을 주고 싶어서 저라도 동참을 해야겠다 싶어서 매수를 한 거고, 제 예수금 조금 더 남은 걸로 해서 박셀을 네다섯 주만 조금 더 사서 한 열 주 정도는 살 생각이고요. 본의 아니게 저 진짜 그런 종목 한 번도 안 샀는데 딱 한 번 샀어요. 그 친구랑 헬릭스미스라고, 그거 너무 싸다 싶어서 정말 생각 없이 들어간 게 있는데 그때도 손절 쳤지만, 어, 그 이후로 두 번째로 같은 주주의 마음을 한번 느껴보기 위해서 샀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아직까지 물려있는 분들, 박셀뿐만이 아니고 이 메디톡스도 정말 끝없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장도 지금 국내 증시가 좀 안 좋은데, 어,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